음력 11월부터 음력 3월까지는 안 좋습니다.
네네네.
안 좋은데 4월부터는 대박 터지는 일이 있었어요.
좀 봄이 시작되는.
대박 터지는 일이 있어요.
오, 네네.
뭐 대박 터지는 일 있고 금전 횡재수도 있고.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심도 태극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예, 반가워요.
네. 선생님, 오늘은 제가 호랑이띠 분들의 내년 갑진년 신년 운세 한번 질문 드려보려고 가져와 봤어요.
네. 네.
본격적인 우리 범띠 분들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 2023년 계묘년에는 조금 어떻게 지내오셨던 분들이 많았을까요?
이 계묘년에는 범띠분들이 나쁜 해는 아니었어요.
네. 음,
상반기, 하반기 그냥 다 좋았거든요.
네네.
다 좋았는데 이 하반기에 들어오면서 이렇게 뭐 좀 안 좋은 일도 더러 있었고 다칠 수도 많았고 사고수도 있었고 그런 일이 많았어요.
네네네. 음,
대체적으로 많았어요.
네네네.
뭐 돈 잃는 건 뭐 친구지간이라든가 주변 친척분들한테 빌려줘서 못 받는 경우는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런 경우도 종종 있었을 것 같고, 그러니까 돈거래라는 것은 이렇게 사람 잃고 돈 잃는다 그러잖아요.
네네. 네네.
그런 게 있었을 것 같아요.
음,
그런 게 있었을 것 같고, 그리고 다칠 수가 많았었던 것 같아요. 다칠 수가. 그러니까 계묘년도 대체적으로 뭐 크게 나쁜 건 없었어도 다치는 그런 거 말고는 금전 뭐 사람 잃고 돈 잃고 하는 그런 것도 좀 있었고, 그거 말고는, 그리고 뭐 연인들 간에는 크게 이별 수는 없었을 것 같은데 다툼이 많았을 것 같고 뭐 좀 그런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네네네. 음, 음,
자제분들이 뭐 학생을 데리고 있는 자제분들은 뭐 학생들이 뭐 청소년 되면 오는 게 뭐죠?
네네. 사춘기요?
네, 사춘기가 좀 그 속을 좀 많이 <laughs> 새겼던 학부형님들도 계실 것 같고 좀 뭐 그런 것 같아요.
네네네. 음, 아, 네네네.
그리고 연인이 연인이 있던 사람들은 연인이 남자분 같으면 여자분 연인이 속을 좀 많이 새겼다든가 그런 경우, 뭐 여자분이 남자분 연인이 있는 사람들은 크게 그런 속을 안 새겼는데 특히 남자분들이 여자들이 이제 속을 좀 새겼던 그런 연인 그런 게 좀 있었어요.
네네. 네네네. 음, 오, 네네네. 네네. 음, 음, 네네.
그런 게 좀 많았고 뭐 대체적으로 좀 그런 거 뭐 크게 나쁠 일도 없었고 좋을 일도 없었고.
네네. <laughs> 근데 뭔가 이렇게 한 번씩 뭔가 이렇게 좀 풍파가 <laughs> 좀 오시고 좀 그랬던 분들이 계셨겠네요.
예. 예.
그럼 호랑이띠 분들 올해는 어쨌든 이제 마무리가 되어가는 상태고 다가오는 내년 2024년 운세가 아무래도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그렇겠죠.
네네. 2024년 우리 호랑이띠 분들 운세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 선생님?
총운은 거진 다 좋아요.
네네.
다 상반기 하반기 다 좋아요.
네네네.
총운은.
네네네.
근데 상세한 거는 솔직히 월과 날을 알아야 돼.
네네네.
생년월일을 알아야 되는 거니까 그 상세한 것까지는 안 나오고요.
네네.
총운은 좋습니다. 총운은 27살도 좋고 뭐 다 좋아요. 39살도 좋고 다 좋아요. 다 좋은데
네네. 그럼 총운은 이렇게 좋으면은 또 가장 신년운세면 궁금해하실 만한 게 아무래도 또 금전 쪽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쵸?
금전 쪽 운기는 그럼 좀 어떻게 보이세요, 범띠분들?
횡재수도 들어와요. 뭐 생각지도 않은 돈이 생기는, 예, 예, 뜻밖의 횡재수, 뭐 그런 꼭 로또가 아니라도 내가 생각지도 않았던 돈이 뭐 이렇게 턱 들어온다든지, 크건 적건, 그리고 뭐 진짜 남한테 빌려줘서 포기하고 있었던 돈이 뜬금없이 들어온다든지, 강남 같은 제비가 찾아오듯이 멀리 갔던 기인들이 온다든지 그런 경우가 많아요.
오, 뜻밖의 횡재수가. 네네네. 네네네. 네네네네. 오, 좋네요, 선생님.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뜻밖의 횡재수만큼 또 기분 좋은 게 없을 텐데.
그렇죠.
알겠습니다. 그럼 하시는 일 쪽에서의 운기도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우리 범띠분들 하고 계시는 일 쪽에서의 운기는 좀 어때 보이실까요?
네. 이 범띠분들이 대체적으로 좀 기가 세요.
네네. 네네네.
여자건 남자건.
네네.
기가 세서 남이 직장생활을 잘 못하는 분들이 많아요.
아, 사업하시는 분들이 그런 거예요?
예, 사업을 하거나 상업을 하거나 그러신 분들이 좀 많아요.
네네네.
기가 세기 때문에 꼭대기 앉아 있어야 되잖아요. 예, 꼭대기 앉아가지고 누굴 부려야 되고 누구한테 밑에 들어가지를 못해요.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상업하는 사람은 장사운이 좋을 것이고, 사업을 하고 있던 사람은 부진부진했던 그 사업이 급상승할 것이고 그렇습니다.
네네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직장에서는 뭐 조금 승진수도 있을 것 같고 호봉수가 오를 수도 있을 것 같고, 네, 연봉인지 호봉수인지는 뭐 잘 모른다마는 <laughs>
연봉이 오를 수도 있는 거고요. 좋습니다. 네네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우리 범띠분들 아까 선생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나이대별로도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
나이대별로도 한번 자세하게 풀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여태까지 취직을 못하고 있었던 사람이 많아요. 27살 무인생이.
내년 기준으로 말씀해 주시는 거죠.
네, 그러니까 취직을 올해 계묘년에 취직을 못했던 사람이 상당히 많아요.
네네. 네네네네.
취직을 못하고 뭐 부진부진했던 사람은 내년이 들어오면서 용과 이 범이 만나면서 급상승하는, 그러니까 직장을 구하고 이직을 하려고 했는데 이직을 못했던 사람은 좋은 곳으로 스카우트 제의도 들어올 것이고,
오. 네네네.
그리고 뭐 저기 조그만하게라도 상업을 하고 있는 사람, 예를 들어서 뭐 범띠생들이 뭐 상업을 하면 식육점 쪽으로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네네네.
뭐 이런 쪽으로, 그런 쪽으로 많이 하는 사주예요.
네네네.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그런 상업이 좀 활성화가 된다라든지, 그렇고 연인은 없네요.
네네네.
있는 사람만 잘 지켰으면 좋겠어요.
아, 그런가요? 알겠습니다.
예.
그럼 그 다음 우리 범띠분들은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
39살 이분들은 반반이에요. 응?
네네네.
좋은 운기도 들어오면서 나쁜 운기도 같이 따라 들어와요.
네네네.
그러니까 그거를 잘 헤쳐나가셔야 돼요.
음,
대신에 좋은 운기가 더 많으니까 겁내지 마시고 나쁜 운기를 이겨낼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네. 알겠습니다.
예.
그럼 어떻게 보면 좀 새로운 일에 좀 좋은 운기도 보이시는 거고요.
새로운 일을 하려면은 과감하게 투자를 하시거나 과감하게 이렇게 확 나가야 된다는 게 무슨 뜻이죠?
네네. 음, 아, 그래요? 좀 밀고 나가셔야 되는.
이렇게 그거 하는 걸로. 그렇죠.
네네네.
망설이지 말고. 왜 이런 일이 이야기가 있잖아요.
음,
좋은 운기가 들어오면 나쁜 운기도 따라 들어온다는 말이 있죠.
네네네.
그거를 갖다가 내가 이길 수 있어요. 이길 수 있을 정도로 뭐 그런 거 궁금한 거 있으면 어디 가서든지 뭐 여쭤보시고 새로운 시작을 하셔도 좋고요.
네네네네. 네네네. 아, 알겠습니다.
예.
그럼 그 다음 우리 범띠분들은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
그 다음 범띠 분들이 갑인생들은 운기가 들어오면서 운기가 들어오고 초반에는 좀 안 좋은 운기가 조금 있어요.
네. 네. 음, 네네네.
3월까지는 안 좋아요. 음력 11월부터 음력 3월까지는 안 좋습니다.
네네네.
안 좋은데 4월부터는 대박 터지는 일이 있어서요.
좀 봄이 시작되면서.
대박 터지는 일이 있어요.
오, 네네.
뭐 대박 터지는 일이 있고 금전 횡재수도 있고 기인도 들어오고 뭐 자제분들 속 새기는 자제분들도 속도 안 새기게 되고 모든 면에서 예, 단지 건강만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잘 풀리는 거네요. 대신 나머지 부분은 다 너무 잘 풀리는 걸로 보이시는 거예요.
예, 예, 다 잘 풀려요.
그럼 지금까지 계묘년에 조금 안 풀리고 혼자 속앓이 하셨던 부분들도 해결이 되는 걸로 또 보이네요.
그럼요.
아, 알겠습니다.
근데 단지 이제 그 작년에 이혼하셨던 분들이 새로운 재혼을 한다든지 뭐 그런 경우가 좀 있을 것 같네요. 예.
알겠습니다. 그것도 또 어떻게 보면 좋은 일이니까요.
좋은 일이죠. 짝을 만난다는 같이 세상에 좋은 일이 어디 있어요.
맞습니다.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그럼 임인생 분들은 좀 어때 보이실까요, 선생님?
임인생 분들은 하반기부터 좋아요. 엄청 좋아요.
네네.
뭐 큰 대운은 들어오는 건 아니라도 조그만한 63세 조그만한 중운이라도 작은 거라도 들어올 수 있고 없던 돈이 생기고 자식들한테 용돈 못 받았던 부모님들은 자식들이 용돈을 몽창몽창 갖다 줄 수 있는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늙음하게 상업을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네네네. 음, 네네네. 네네네. 음, 네네네.
그분들은 상업이 여태까지 부진부진했어도 잘 될 수 있는 계기가 많으니까 힘내시고
음, 알겠습니다. 전혀 뭐 기죽을 만한 그런 운기가 아니네요, 내년에.
그런 건 절대 없어요. 특히 63세.
네네네. 굉장히 좋아 보이시네요.
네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렇게 또 호랑이띠 분들의 신년운세도 이야기를 나눠보았는데, 호랑이띠 분들 올해 안 풀렸던 거 내년에 또 다 해결된다고 하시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호랑이띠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아우, 작년까지는 고생하셨어요. 계묘년에도 상반기는 고생하시나 하반기부터 지금 풀리고 계실 거예요.
네.
내년에는 대박 나시고 화이팅!
감사합니다.